이 판례를 보면은 매수인의 선의 무과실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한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면제 책임을 넣더라도 매수인을 조금 더 보호해주는 쪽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법조문 자체가 매도인의 하자 담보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수인에게 조금 더 이렇게 유리하게 판단을 내려주는 법조항이다라고, 법원 판례다라고 볼 수 있고, 이게 대법원 판례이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결론 내리겠습니다. 자, 결론은 협의가 우선시, 자, 그래도 안 되면 내용 증명, 안 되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갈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 결론. 두 번째로는 사실을 안 날로부터 6개월이라는 거, 특약으로 배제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임의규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매수인이 선의 무과실인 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 생각한다. 선의 무과실 부분이고, 자, 일반적으로 손해배상 청구에서 끝나지만 보상을 해주지만 계약에 아주 중대한 하자나 계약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다라고 했을 때는 계약 해제도 가능한 경우가 생긴다.